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시간에 이어 자, 시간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몇 시에, 몇 시에라는 말을 좀 자주 씁니다. 몇 시에 할 거니? 몇 시에 잘 거니? 몇 시에 올 거야? 이 몇 시에라는 것은요, 어, 베트남어로 lúc, lúc mấy giờ, lúc mấy giờ. 여기서 lúc 할 때요, 우리가 보통 lúc, lúc 이렇게 발음하는데요. 그렇게 들리지만 혀를, 실제 발음은요, 혀를 이렇게 올립니다. 들어 올려요. 여기서 내뱉습니다. Lúc. 천정을 긁어서 lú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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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úc 이렇게 lúc 이렇게 좀 깊게 luc이라는 발음이 나오게끔 lúc mấy giờ, lúc mấy giờ. 그냥 잘 안 되시면 그냥 lúc, lúc 해도 되는데 나중에 베트남 성조 때문에 비슷한 발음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정확히 지켜주시는 게 낫습니다. 자, 몇 시에? Lúc mấy giờ, lúc mấy giờ. 여기서 lúc mấy giờ 할 때 이제 의문문이 된다는 거 지난 시간에 배웠죠. 왜냐, 몇 시, mấy giờ. 이게 몇 시라는 그 의문문이, 의문 질문이기 때문에 의문문 물음표가 붙습니다. 자, lúc mấy giờ, lúc mấy giờ. 이제 신부들이 남편한테 이제 얘기하는 그런 이제 설정인데요. Anh đi làm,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자, 여기서 anh이라는 건요, 오빠입니다. 밑에 사람이 윗사람한테. 그러니까 여자가 부르면 오빠가 되는 거고요. 남자가 부르면 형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오빠, 형, 언니, 누나 다 이렇게 단어가 틀리지만 베트남은 이 남자는 나이가 많으면 anh으로 다 통일되고 또 이제 뭐 여자면 chị, 그건 나중에 배우겠지만 chị, chị는 이제 언니, 남자가 부르면 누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anh. 보통 우리가 어, 성조 공부를 안 했던, 안 했던 사람들은 이거를 안, 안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트남 초기에 결혼 당시에도 어, 갔을 때 뭐 anh yêu em 하면 이제 오빠는 너를 사랑한다. 보통 anh yêu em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이제 엉터리 발음이고요. Anh yêu em, 그러니까 anh이라고 발음해 주는데 anh을 anh, anh 하면서 하지 말고요. 그냥 anh과 an의 중간 발음 anh, anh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Anh đi, 그 이제 anh 다음에 옆에 đi는요, 가다라는 겁니다. 가다, 가, 가다. 여기서 đi bộ 붙이면 이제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đi bộ 하면 걸어가다, 뭐 뛰어가다 여러 가지 많아요. 자, 이 đi는 일단은 가는 겁니다. 가, go, go. 자, 그 다음에 anh đi. 자, 해석을 해볼게요. 오빠, đi는 가다. 그 다음 làm, làm은 뭐냐면 일입니다. 일. 저, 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근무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배웠지만 lúc mấy giờ, 몇 시에? 자, 종합해 봅시다. 몇 시에?
일, 가다, 오빠. 그러니까 이제 오빠는 이제 한국식으로 해석을 하면 오빠는 몇 시에 일하러 가요? 오빠는 몇 시에 일하러 가? 이런 뜻이 되겠죠. 한자 성어를 하게 되면 출근이죠. 몇 시에 출근해요? 몇 시에 출근해? 그런데 신부들한테는 절대 한자 가르쳐 주지 마세요. 그거는 나중에 한국어 잘하게 되면 이제 한자 가르쳐 주시고요. 왜냐면 이제 그 제가 신부한테도 그랬어요. 큰 접시, 작은 접시, 요거는 접시, 큰 접시, 작은 접시 이렇게 가르쳐 놨는데 이제 저희 아버지가 이제 며느리한테 며느라 대접 갖고 와라, 대접. 대접은 모르죠. 이제 일단은 한국말로만 먼저 가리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출근보다는 일하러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몇 시에 출근해요? 정확히 하면 오빠는 몇 시에 출근해요? 오빠는 몇, 오빠는 몇 시에 출근해요? 근데 이제 보통 오빠 이렇게 빼, 빼고 해석하죠. 그냥 몇 시에 출근해요? 이러지 동생아, 오빠야 이렇게 잘 안 붙이잖아요. 자, 해석은 오빠는 몇 시에 출근해요지만 그냥 몇 시에 출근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좀 빠르게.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오빠가 이제 동생한테 대답을 하는 겁니다. Tôi라는 게 있죠. Tôi는 나입니다. 나. 또 윗사람한테는 저, 제가, 저 이렇게 해석되고요. 동등하거나 아랫사람한테는 나. 자, tôi는 나. 자, đi는 가다. 그 다음에 làm은 일. Lúc. 자, 아까 luc을 설명 안 했는데 luc은 뭐냐면 그 때를 가리켜요. 때. 그러니까 뭐뭐에라고 해석합니다. 그럼 mấy giờ 하면은 몇 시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 기억하세요. Lúc, luc은 이제 어, 에라고 뭐뭐에라는 뜻입니다. Tôi đi làm lúc bảy rưỡi, tôi đi làm lúc bảy rưỡi, tôi đi làm lúc bảy rưỡi. 자, 여기서 어, bảy rưỡi는 일곱 시 반이라는 뜻인데 저번 시간에도 배웠지만 반을 표현할 때는 시간절을 이제 단어를 생략을 합니다. 자, 베트남의 해석 기준은요, 간단합니다. 일단 tôi, 뭐 em, anh 이런 호칭을 시작하면 여기서 호칭으로 시작 해석을 해서 그다음 뒤에서부터 쭉쭉쭉쭉 해석해요. 아까 얘기했죠? 오빠, 동생아, 오빠야 라고 부르면 그 다음에는 해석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가서 거꾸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나는 일곱 시 반에 출근한다. 일하러 간다. 나는 일곱 시 반에 일하러 가요. 나는 일곱 시 반에 일하러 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뭐 영어 같은 경우는 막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근데 베트남어는 성조만 어려울 뿐이지 이 문법 이제 문장 구조는 쉬워가지고 어 좀 배우는데 이게 가장 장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몇 시에 점심을 먹어요? 몇, 몇 시에 점심을 먹냐? 자, 이제 동생이 오빠한테 할 때는 이제 anh이라고 붙이죠. Anh ăn trưa lúc mấy giờ? Anh ăn trưa lúc mấy giờ? Anh ăn trưa lúc mấy giờ? 자, 여기서 an은 먹다. Trưa는 뭐야? Trưa는 점심입니다. 점심. 자, trưa 이거는 점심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나는 먹다. 점심을. 몇 시에? 그럼 해석은 오빠는 몇 시에 점심을 먹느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몇 시에 만날까? 몇 시에 만날까요? 이럴 때는 gặp, gặp, gặp은 이제 만나다라는 뜻입니다. Gặp lúc mấy giờ? Gặp lúc mấy giờ? Gặp lúc mấy giờ? Gặp 만나다. 몇 시에? 몇 시에 만날까요? 이제 호칭이 빠졌으니까 그냥 여기서부터 뒤에서부터 쭉 해석됩니다. 몇 시에 만나, 몇 시에 만나요? 몇 시에 만나? 이런 뜻. 자, 이 문장에서 이제 đặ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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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dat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예, đặt 하고 이제 세게 발음하지 말고 đặt, đặt, 꼭 not으로 들립니다. Not, not으로 들리는데 발음은 đặt, 좀 약한 거. Đặt, đặt, đặt. 자, 여기서 dat은 이제 예약하다입니다. 예약하다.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vé, 이게 표예요, 표. 비행기 표면 máy bay vé, 아니, <laughs> 거꾸로 vé máy bay, vé máy bay. 이게 이제 비행기 표, 뭐 기차표 여러 가지 있죠. 그냥 통틀어서 뭐 영화표든 그냥 표라고 통칭합니다. Vé, đặt vé lúc mấy giờ? 몇 시에 표를 예약할까? 자, 예약, 몇 시에 표를 예약하지? 몇 시에 표를 예약할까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잠자리 들 때, 이제, 이제 오빠가 동생한테 물어볼 때, 야, 너 잠 몇 시에 잘 거니? 잠자리 몇, 몇 시에 잠자리 할 거야? 몇 시에 잘 거야? 네, 이런 표현을 또 자주 쓰게 됩니다. 자, 그럴 때는 이제 여기 문장에 보시면 응, 응, 이 응, 이 발음은요, 응우, 응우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응우 하면 안 돼요. 응, 응, 성조를 지켜주면서 이 응우는 자다라는 뜻이에요. 자다, 자, 잠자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em đi, 동생, 가다, 잠, 몇 시에? 그러면 호칭이 나왔으니까 호칭 먼저 동생은 몇 시에 잠잘 거냐? 몇 시에 잘, 아, 디가 들어갔으니까 동생은 몇 시에 자러 갈 거냐? 동생은 몇 시에 잠자러 갈 거니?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đi 빼도 됩니다. Đi 빼고 em ngủ lúc mấy giờ? 몇 시에, 동생은 몇 시에 자? 동생은 몇 시에 자니? 이렇게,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겠습니다.
Em ngủ lúc mấy giờ 또는 잠자러 갈 거니 할 때는 Em đi ngủ lúc mấy giờ, Em đi ngủ lúc mấy giờ, Em đi ngủ lúc mấy giờ. 자, 그리고 이제 호칭, 아까 anh을 설명했지만 em은, em이라는 거는 아랫사람입니다. Em은 똑같아요. 남자가 남자를 아랫사람 남자를 부르든 여자를 부르든 또 여자가 아랫사람 남자를 부르든 여자를 부르든 그냥 em 하나로 통일입니다. Em은 나보다 나이 어린 동생입니다. 남동생, 여동생 포함해서 em입니다. 자, 그러면 식당 갈 때 우리 보통 부를 때 한국 사람도 그러죠. 어이, 어이 하면 여기도 봐요. 베트남도 동생 올 때 em ơi, em ơi 이렇게 부릅니다. 이 오빠는 뭐 anh ơi, 형은 anh ơi 이렇게 부릅니다. 그 어이를 붙이는데 이것은 뭐 나중에 문장 시간에 또 배울 거지만 간단히 설명하자면 식당에 갔는데 서빙하는 아가씨가 나보다 나이 어려요. 그럼 em ơi, em ơi 이렇게 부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나보다 나이가 좀 들은, 아, 나보다 나이는 어린데 남자 서빙하는 사람이 지나가요. 그러면 그거 똑같아요. Em ơi, em ơi. 남자든 여자든 똑같이 부릅니다. 그리고 나보다 윗사람일 경우 남자다. Anh ơi, anh ơi 이렇게 부르고 어, 아줌마다. 나보다 나이 많은 아줌마다 하면 chị ơi, chị ơi, chị ơi 이렇게 불러주면 돼요. 이 저기 이 부르는 호칭은요. 어, 나중에 그 시간과 요일, 뭐 달력 이거 끝나고 나서는 또 들어가니까 뭐 여기서는 자세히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Anh về nhà lúc mấy giờ. 여기서 về nhà, 아까는 표가 về 이렇게 올라갔죠. 성조가 về, 이거는 về 내려가죠. 이 về 내려간 거는 뭐냐면 돌아가다. 그 다음에 nhà, nhà는 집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다, 집으로 돌아가다, 집으로 돌아오다, 이런 표 똑같아요. 일단은 다시 원대복귀한다는 개념입니다. 이 về라는 게. 그럼 이제 해석은 어떻게 됩니까? 오빠 몇 시에 집에 와요? 몇 시에 돌아와요? 몇 시에 집에 돌아와요? 몇 시에 집에 오니? 몇 시에 집에 옵니까? 뭐 이렇게 다 해석이 돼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Anh về nhà lúc mấy gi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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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는 원어민 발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úc mấy giờ? Lúc mấy giờ? Lúc mấy giờ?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Anh đi làm lúc mấy giờ? Tôi đi làm lúc bảy rưỡi. Tôi đi làm lúc bảy rưỡi. Tôi đi làm lúc bảy rưỡi. Em đi ngủ lúc mấy giờ? Em đi ngủ lúc mấy giờ? Em đi ngủ lúc mấy giờ? Anh ăn trưa lúc mấy giờ? Anh ăn trưa lúc mấy giờ? Anh ăn trưa lúc mấy giờ? Gặp lúc mấy giờ? Gặp lúc mấy giờ? Gặp lúc mấy giờ? Đặt vé lúc mấy giờ? Đặt vé lúc mấy giờ? Đặt vé lúc mấy giờ? Anh về nhà lúc mấy giờ? Anh về nhà lúc mấy giờ? Anh về nhà lúc mấy giờ?
네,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이제 시간을 여기서는 이제 끝내려고 합니다. 끝내고 이제 다음 강좌에는 어, 요일, 요일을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요일 중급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가, 가겠습니다. 자, 앞으로 강의를 열심히 제가 준비를 시간 나는 대로 하고 있으니까요. 어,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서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더 나은 다문화 가정의 미래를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